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 활용하기 차보경입니다. 피드 정리를 위해 삭제하기 아까운 게시물 지운 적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흑역사 보관하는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인스타그램을 실행해줍니다. 그리고 숨기고 싶은 게시물을 선택하고 여기 설정 버튼을 눌러서 보관, 두 번째에 있는 보관을 눌러주십니다. 짜잔! 이렇게 되면 여기 게시물에 이 보관 표시를 누른 게시물이 사라졌어요. 이거 어디서 찾느냐? 여기 내 프로필에서 상단에 이 버튼 누르시고요. 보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시 보관 눌러서 숨긴 게시물을 눌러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죠? 흑역사, 나의 흑역사 게시물. <laughs> 자, 이거를 어떻게 다시 또 프로필에 나타나게 할 수 있냐면요. 여기 설정 버튼 누르시고요. 프로필의 표시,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프로필 확인해보면 이 게시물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죠. 이 게시물은 해당 업로드한 날짜에 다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어, 게시물이 뒤엉키거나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프로필도 한번 해볼까요? 프로필은 내가 오늘 올린 프로필에 여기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고요. 스토리 설정 눌러주십니다. 자, 그럼 여기 보관함의 저장 이거를 활성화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활성화되어 있죠. 자, 이것도 확인하러 한번 가볼게요. 자, 내 프로필에서 설정, 보관 탭 누르시고 여기 보관에서 스토리 눌러주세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올린 스토리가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게시물이 만약에 사라졌다, 하지만 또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밑에 공유 버튼을 눌러서 다시 공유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 해당 올-, 업로드한 날짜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이거 나는 날짜 없애고 싶어 하시면 이거를 꾹 눌러서 휴지통 버튼 여기 표시 여기 탁 눌러주시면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고 뭐 자유롭게 꾸미실 수가 있겠죠? 자, 스토리에 업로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흑역사를 숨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 기능을 활용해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게시물은 숨기고 추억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올게요. 안녕!